다녀왔습니다. 아, 피곤해.
어디 안 나가니?
퇴근.
또 오자마자 회사 집 회사 집 지겹지도 않나 몰라.
나 이때 진짜 힘들었는데 주무관 가면 안 돼. 아, 나 갑자기 배고픈데 치킨이나 시켜 먹을까? 경기도 공공배달앱 배달 특급으로 음식 주문하면 매월 배달비 할인부터 각종 프로모션 추가 혜택까지 대기득. 벌써 도착을 했다고? 으, 치킨이 왔어요. 몸에도 좋고 맛도 좋은.
어디 나가니?
아니다, 그 배달. 아, 오늘 친구랑 약속한 날이네. 그나저나 왜 연락이 안 오지? 까먹은 거 아니야? 아이, 깜짝이야. 아, 그래 그래. 나 진작에 출발했지. 평택시청 보인다. 어. 가족 외식이 잡혔어. 경주사는 가야지. 다음에 꼭 보자고.
어디 나가니?
씻는데 오 분, 옷 갈아입는데 오 분, 버스 정류장까지 오 분. 최소의 시간으로 최고의 효율을.
일단 마트에서 밀키트를 사고 마트 근처 미용실에서 머리도 자른 다음에 그 길로 쭉 집으로 오는 거야.
어디 나가니?
아우, 깜짝. 뭐야? 어우. 아, 드디어 퇴근이다. 그럼 이제 집에 가볼까?
어디 나가니?
아, 엄마 좀! 팀, 팀장, 팀장, 짜!